한국전쟁 정전협정일을 참전용사를 기리는 국가기념일로 지정해 조기를 개양했습니다. 이 결정을 이끌어낸 한 20대 재일동포 여성이 한미 양국이 같은 날 나란히 조기를 갈게 하자며 고국을 찾았습니다. 김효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단결! 네, 오늘 한미 우리 155주년 어제와 오늘 출판 기념회에 이렇게 참석을 해서 훌륭하신 우리 귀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가 32만 5천 명의 대표로서 이렇게 인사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주최 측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현충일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앞으로 우리 유공자 대우를 제대로 해주겠다는 그런 감명 깊은 인사말을 참 들었을 때 이제 뭔가 좀 이루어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 해병대 대선배님들께서도 이렇게 자리를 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특히 우리 서울 경기 인천의 해직자 한 100여 분이 이 자리를 같이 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회자께서는 금방 끝내라고 그러는데 저는 조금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한이 맺혀서 그렇습니다. 아까 우리 성대석 언론인 협회 회장님이시고 우리 또 월남 참전자의 고문으로 제가 이 훌륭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이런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70년 전에 세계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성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계에서 GNP가 24등입니다. 약 70년 동안에 우리는 과거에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6.25 때 우리가 생존할 수 있었고, 그걸 기화로 해서 우리는 64년도, 65년도에 우리는 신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가의 부름을 받고 32만 5천 명이라는 연인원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이역만리 월남 전선에 파병이 되어서 국가의 부름을 받고 5,099명이 전사했고 약 13,000명이 팔다리가 잘리고 부상을 당하는 걸 겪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우리 전우들은 14만 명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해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이 약 19만 명입니다. 그러나 1년에 약 5천여 명씩 돌아가십니다. 그런데도 58년 동안 우리 월남전 참전자에 대한 명예와 권리는 어느 누구도 찾아주질 않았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옛날에 전쟁 때 파병이 됐을 때 봉급을 7,800달러를 받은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10분의 1분이 저희는 못 받았습니다. 지금 와서 그 돈을 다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작은 명예지만 우리 때문에 이렇게 경제 대국이 돼서 이제는 국가에서 우리 참전용사에 대한 예우를 해달라는 겁니다. 여기 존경하는 황진하 장군님께서도 계시지만 과거에 국회 활동도 하셨고 많은 분들이 제가 이 회장을 하면서 지금도 한 200여 명의 국회의원분들을 만나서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전투수당 못 받은 걸 돌려달라고 하는 그런 와중인데 꼭 법에 의해서 묶여있지 말고 이제는 지금이라도 우리 참전용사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줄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여러 전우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있어서 간략하게 이것만 말씀을 드리고 말을 맺을까 합니다. 지금 우리 법안이 두 가지가 올라가 있는데 하나는 전투수당 특별법 진상규명을 하자는 법안하고 또 하나는 특별법으로 우리가 생존해 있을 때 다만 얼마라도 보상을 해달라는 두 가지 법안이 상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법으로 인해서 지난번에 국회 국방소위원회까지 상정이 돼서 올라왔는데 지금 현재 여야가 지금 원 구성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이 후반기에 원 구성이 진행이 되면은 바로 소위원회를 제가 찾아다니면서 우리가 요구하고 있는 명예로운 혜택이 주어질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굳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출판기념회에 우리 신동설 발행인께서 고생을 해주시고 이렇게 훌륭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주최 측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더 한미동맹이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도록 우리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의 회원 여러분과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